안녕하세요. 경제투데이 아나운서 김현진입니다. 독일 폭스바겐의 제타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최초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육 년에 국내 첫 선을 보인 이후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육 세대 제타가 최근에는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그 상품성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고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오늘은 폭스바겐 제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만나봐야겠죠. 클라세 오토 방배 전시장 정진우 팀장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제타가 육 세대 제타를 페이스리프트에서 새롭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될 텐데 디자인 부분부터 좀 짚어주시죠.
어, 제타의 세련된 디자인은 이제 외관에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전면부와 후면부의 디자인이 굉장히 날카로우면서도 고급스럽게 그리고 또 세련되게 이제 변화를 해서, 어, 딱 한눈에, 어, 멀리서 저희 제타를 보셔도 아, 많이 뭔가가 변화, 변했지만 그동안에 있는 어떤 제타의 그런 어떤 디엔에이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주로 어떤 부분이 좀 많이 바뀐 건가요?
특히나 이제 전면부 쪽에 그 선을 강조한 그 날카로운 디자인을 많이 그 강조를 하면서 그 특히나 이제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에 이제 그 제논, 바이제논 헤드램프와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을 넣어서 그 낮에나 밤이나 이제 멀리서도 항상 제타를 확인하실 수 있는 어떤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디자인 면에서 일단 제타라는 거를 몸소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내부 인테리어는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신형 제타 같은 경우는, 어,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를 또 완벽하게 또 소화해내서 나온 차고요. 그 실내 공간이 굉장히 많이 넓어졌고 그 성인 남성 네 분이서 이제 타신다고 하셔도 예, legroom 공간이라든지 뭐 헤드룸 공간 쪽에서 뭐 전혀 불편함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인테리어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인체공학적으로 또 설계를 잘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직관적인 조작부 때문에, 어, 제타를 처음 타시는 분들도, 어, 핸들 운전대를 잡으셨든지 아니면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공조 시스템을 작동하실 때 전혀, 어, 어려움 없이 작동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무나 이제 타도 보다 쉽게 제타에 적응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넓다.
네.
공간이 오백십 리터나 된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오백십 리터만큼 이제 큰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아무래도 컴팩트 세단에서 트렁크가 좀 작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설계면에서 이 경제성, 경제적인 정-, 측면을 좀 많이 생각한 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상당히 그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뭐 길거나 높거나 그런 어떤 그 짐을 안쪽에다가 좀 많이 실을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어, 타시면서도 아주 경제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외관과 내관 디자인 그리고 공간까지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제타가 굉장히 또 많이 팔린 제품 중에 하나잖아요. 폭스바겐에서.
네, 맞습니다.
이렇게 판매율이 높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어, 지금은 저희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와 그 다음에 그 이용하시면서 어떤 연비, 그 이제 뭐 엔진에 대한 연비라든지 그래서 경제성, 그리고 독일차에 대한 안전성도 고객분들이 많이 지금 중요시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요즘에는 이제 독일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주 타겟층이 젊은 이십, 삼십 대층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어떤 그 니즈를 정확하게 저희가 만족을 시켜서 이제 저희 차량 제타 같은 경우를 많이 보러 오시고 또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런 점들이 이제 많이 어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제타를 타기에 좋은 분들, 타겟 소비자층은 이십, 삼십 대라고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떤 특정 연령층에 국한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보통 저희 제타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의 연령층을 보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뭐 젊은 여성분들이라든지 이제 막 결혼을 하셔갖고 이제 신혼을 이제 시작하시는 그런 젊은 부부들이 많이 선택을 해주시고 계신데, 제일 큰 첫 번째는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안전성하고 그 다음에 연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경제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그 합리적인 가격에서 아주 메리트를 느끼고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특징까지 함께 짚어봤는데요. 그렇다면 주행 후에 보다 더 제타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폭스바겐 신형 제타를 함께 타봤는데요. 타보니까 정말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당히 뛰어난 차 이런 느낌이 와 닿았습니다.
네.
고속 영역에서 안정적인 주행 감각 그리고 코너링도 상당히 좀 안정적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핸들링도 흔들림 없이 잘 되는 걸 보니까 상당히 좀 만족스럽더라고요.
네.
타봤으니까 이제는 성능에 대해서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powertrain, 엔진 성능 먼저 짚어주시죠.
네, 신형 제타에 탑재되고 있는 최첨단 엔진은 그 최고 수준의 안락함과 다이나믹성을 이제 강조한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럽에서 실시하고 있는 유로 식스를 통과할 정도로 친환경성을 자랑하고 있고, 그 소음 부분에서도 어, 가솔린 엔진과 견주어도 이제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숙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다가 이제 그 제타의 종류 이제 프리미엄 엔진에 들어가 있는 이제 백오십 마력 엔진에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스트레스 없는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하고요. 기본형에 탑재되고 있는 백십 마력 엔진은 혁신적인 연비와 어, 넉넉한 주행 성능을 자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뭐 성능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연비가 그럼 어떻게 되나요?
프리미엄 기준으로 백오십 마력 엔진은요, 십오 점 오 킬로미터 이상의 이제 연비가 나오고 있고, 기본형 백십 마력 엔진에는 이제 십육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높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마 장거리 운전을 하면은 이보다 더 뛰어난 연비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타봤으니까 주행 성능의 특징도 간략하게 좀 짚어주시죠.
어, 주행 성능 같은 경우는 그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급출발, 급제동, 그 다음에 그 과격한 코너링이라든지 등판 능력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에서 그 탑승객이 그, 그 실내에서, 어, 불편함 없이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제 운전을 편하고 안전할 수, 안전하게 할 수 있게 그 차체 자체가 굉장히 그 강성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고객분들이 많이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금 안전성 부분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차체 안전도가 훨씬 더 강화됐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대한 설명도 함께 들어볼게요.
네, 맞습니다. 저희 제타 같은 경우는 그 미국 아이아이에이치에스에서 실시하고 있는 그 신차 평가 대상에서 그 최고 등급이 G 등급을 받을 정도로 차체 안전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았는데요. 게다가 이제 저희 폭스바겐의 자랑인 그런 어떤 시-, 그 차체 마감에 그 레이저 용접을 더 가미해서 그 안전도에 대한 내구성과 안전도에 대한 그, 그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안전도 면에서도 입증이 된 그런 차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으로 폭스바겐 제타에 대해서 강조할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마디로 이 차는 이런 차다라고 정의를 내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희 폭스바겐 제타는 그 컴팩트 세단의 그 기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어떤 혁신, 혁신적인 연비와 그 다음에 뛰어난 차 내구성, 안전성을 기반으로 해서 그 고객분들이 많이 또 찾아주시고 계시고, 게다가 이제 실내 인테리어라든지 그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돼서 어, 상당히 넓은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확보해서, 어, 어떻게 보면 저희 컴팩트 세단에서는 가장 이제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설명 잘해주셨네요. 네, 오늘은 폭스바겐 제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너무 과하지도 않게 채울 것은 꼭 채우는 차, 어떻게 보면은 속이 참 옹골찬 그런 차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합리적인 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할 수 있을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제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